더 많아졌잖아.
이야, 큰일 날 뻔했네. 그 시점에서 배터리가 딱 하고 떨어질 줄은 생각도 못했지 뭐야.
비상용 배터리를 나눠준 것 고맙다.
덜 떨어진 녀석들 같으니 지상에 올라오면서 배터리 점검도 하네?
우린 코어 이외에도 전기를 보조 동력으로 쓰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일반 니케들보단 신경 쓸 것이 더 많지.
그것도 그렇고 작전이 끝나자마자 바로 올라온 게 제일 크지.
바로? 너무 구르는 거 아니야?
시키니까 하는 거지 뭐. 슈엔이 언제 우리 사정 봐줬나?
하, 시키는 대로 따르다니 돼지와 다름없지 않나?
그럼 네가 한마디 하든가.
슈엔은 무서워.
에휴.
그만! 자기 관리도 히어로의 덕목 중 하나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지쳐있더라도 악당은 기다려주지 않아.
히어로 실격이네 그럼.
일반 니케에게 이런 일침을 당하다니 아직도 갈 길이 멀었단 말인가? 너희들! 내려가면 특훈이다!
배터리 용량을 늘려야지 무슨 특훈이야.
장비에 의존하지 마라! 진정한 정의란 가슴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럼 여기 정의의 화신이 있어요.
어머.
네 놈, 크군. 나에게도 내놔라. 어서!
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미안해.
아쉽군.
다들 닥쳐. 왜 우릴 미행했지? 미실리스의 개들아.
슈엔이 시켰어. 너일 도와주라고.
네 입에서 나온 말 중에 제일 재밌었다. 그걸 믿으라고?
그렇지? 너무 뻔했지?
왜 왔어?
헬레틱의 파편을 수거하러.
정보가 샌 모양이네.
정확히는 알아낸 거지. 미실리스에는 앱솔루트 전담 정보부가 있어. 너희가 어디 가서 뭘 하는지 다 보고가 들어온다고. 너희가 이쪽으로 향하길래 왜 그럴까 조사를 했고, 그랬더니 과거 헬레틱과 교전한 장소라는 결론이 나온 거지.
땅에 붙어있던 불도 다 꺼진 상태고. 그럼 뭐 목표는 하나지 않겠어? 헬레틱의 파편이 목표라는 걸 알아낸 슈엔이 우릴 보낸 거지.
와, 우리 엄청 주목받고 있나 봐.
옹졸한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네.
정보 활용은 전술의 기본이다. 옹졸하다는 말은 어울리지 않지.
긴 얘기는 됐고 잠이나 자자. 내일부터 열심히 찾아봐야 되니까.
이봐, 멋대로 합류하지 마.
베개를 내놔라. 난 베개가 없으면 잠을 못 잔다.
저희도 딱히 베개는 없어서.
그럼 할 수 없지. 자겠다. 쿨.
내가 불침번을 서겠다. 약한 이를 지키는 것이 히어로의 사명이니까. 다들 안심하고 숙면을 취하도록.
가지가지 하네 정말.
개간년.
이 다리 우리 다 건널 수 있는 거야?
일단 데이터상으로는 20년 전에 건설된 다리인데요. 화물 차량의 주된 이동로였다고 해요. 니케 국이면 좀 위험할 것 같으니 나눠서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객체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 보통
잠시만, 말 안 해도 될 것 같아.
먼저 건너가. 앱솔루트 및 카운터스 여러분.
우리가?
가라면 갈 것이지 말이 많다. 시키는 대로 해라.
우리가 네 부하야?
그건 아니지.
아, 정말 맞춰주기 힘드네.
아, 그러지 말고 먼저 가줘라.
미행이나 하는 녀석들을 뒤에 두고 가고 싶진 않아.
다들 그만! 우리가 먼저 건너겠다! 히어로라면 응당 힘없는 자들을 위해 가장 먼저 위험에 맞서는 것이니까!
대신 지휘관이랑 함께 갈 거야.
아니, 왜?
너희가 우리 뒤통수를 칠 수도 있는 거잖아.
우리는 그런 비겁한 짓 안 해.
알지, 알지. 베스티는 절대 그런 일 안 하지. 그런데 안 그런 애가 있어서.
반대입니다. 그럼 저도 동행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셋이나 넷이나 크게 차이는 안 나겠지 뭐.
괜찮겠어?
혹시나 싶어서야. 큰일은 없겠지.
그럼 다행이겠지만.
자자, 눈물 나는 이별은 거기까지 하고 가볼까?
출격이다!
개간년.
좋아, 다 건너왔다.
어? 이 기운! 거기다!
너 이게 무슨 미친 짓이야!
고의가 아니다!
훌륭하다. 헬레틱의 파편은 우리의 것이라는 선전포고로군. 역시 리더, 난 널 인정한다.
와, 이거 난리 났네. 합류하려면 8km는 돌아와야 된다고!
뭐가 문제지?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 게 문제야!
속아 넘어간 저쪽 잘못이다.
아무도 속이려고 하지 않았다고! 시프티, 저쪽에 연락해줘. 우린 그 어떤 불순한 의도를 가지지 않았고 사고였다고!
회선이 지휘관 인근으로 한정돼서 저쪽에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좀...
하하하! 멍청한 놈들! 헬레틱의 파편은 우리 메티스의 것이다.
도발하지 마, 이 멍청아! 일단 뛰자!
아니! 물러설 수 없다! 우리의 정의를 증명해야 해! 이건 사고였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야!
네 잘못이잖아, 임마!